그날 밤 보고 싶다는 준호의 말에 급하게 집을 나선 영채.
어, 영채야!
어색하게 헤어진 뒤 첫 만남이라 할 말이 많았던 영채지만 친구들까지 나와 있는 모습에 기분이 상하고 만다.
우리 영채 빨리 왔네. <laughs> 아유, 영채야 많이 보고 싶었어.
많이 마셨어? 아, 왜 이래? 취했어?
삐졌다더니 진짠가 보네.
에?
아이,
사귄 지 삼 년이 넘었는데 아직까지 싸우고 그래.
응.
준호, 너 영채한테 잘해야 된다. 아무것도 모르는 신입생 때 너 안 꼬셨으면 영채 같은 킹카가 너 만나줄 것 같아?
야, 인마. 부러우면 너도 이번 신입생 꼬셔, 임마. 아유.
옆 테이블.
오, 몸매가 아주 작살인데.
도대체 준호는 무슨 생각으로 날 부른 걸까? 영채는 짜증이 난다.
왜 그래 갑자기?
나
말도 않고 튀쳐나가 버리면 애들 앞에서 내 꼴이 뭐가 되냐? 들어가.
됐어. 난 저기 일 분 일 초 더 있기 싫어.
너 요즘 왜 그래? 툭하면 삐지고. 너 사실 그날 여관에서 말도 하지 않고 혼자 나가버려서 내가 얼마나 황당했는지 알아?
내가 내가 왜 갔는데?
왜 갔는데? 말해봐 그럼.
됐다. 말해야 내 입만 아프지.
아이, 그럼 도대체 나보고 어쩌란 얘기야?
그냥 올라가서 술이나 마시라고 그냥!
야, 이씨. 그래, 가라 가. 네 마음대로 해. 이제 화 다 푼 거다.
알았어.
우리 화푼 기념으로 드라이브 가자. 내가 엄마 차 빌려왔어. 짜잔. 가자. 잠깐. 신발 좀 털고 타.
어?
에이, 그렇게 해서 털리겠냐? 일로 와봐.
어, 어, 뭐 하는 거야?
이래도 차에 묻겠네. 아, 잠깐만. 타봐. 됐다. 타.
아! 미쳤어? 너 왜 이래?
그러니까 내가 하지 말라고 했잖아.
야, 처음에는 사이도 아니고 웬 오버야?
오바? 그럼 오빠 이따지 살려고 차 빌려 왔냐? 추잡스럽게?
뭐? 추접스럽게? 너 말 다 했어?
그래 말 다 했다 이 추잡스러운 인간아. 짜증.
야! 그렇게 꽝하고 닫으면 어떡해? 기스라도 나면 어쩌려고. 야! 야! 이가 타.
됐어, 나 혼자 갈 거야.
아씨, 타라니까. 여기가 어디라고 여자 혼자 간다 그래.
됐어, 나 혼자 갈 수 있어.
아이, 빨리 타.
아, 안 타, 안 탄다고!
나 정말 간다. 나중에 후회하지 마.
네 마음대로 하세요.